청도에서 값비싼 포도가 도둑 맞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영양에서는 최근 한 통에 3만 원이 넘는 수박 100통을 하룻밤 사이 훔쳐판 외국인 2명이 경찰 수사 끝에 결국 구속됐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야심한 시각 영양군 한 편의점 앞에 화물차가 정차합니다. 차에서 내린 남성은 편의점에서 물과 콜라 등 마실거리를 한가득 삽니다. 이내 쏟아지는 비를 뚫고 주변엔 수박밭밖에 없는 외진 농촌 도로를 달립니다. 이 화물차가 몰래 다녀갔던 밭 두 곳에서 하룻밤 사이 수박 100통이 통째로 사라졌습니다.
수박 서리 이런 수준이 아니고 그냥 전문가들이 가서 이제 뭐 바로 팔 수 있을 정도로.
수박을 훔친 범인은 20대, 30대 미등록 외국인 노동자 2명. 그중 한 명은 수년 전 영양 지역에서 농촌 계절 근로자로 일한 적이 있어 이곳 지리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전북에서 영양까지 왕복 8시간 거리를 두 차례나 오가며 감시가 소홀한 밤사이 훔친 수박을 경기도 소재 재래시장에 내다 팔았습니다. 올해 폭염과 폭우로 수박 한 통 값은 지난해보다 40% 넘게 오른 3만 원대까지 치솟은 데다 농민들이 포전 거래를 마치고 수확 직전이었던 시기라 피해는 더 컸습니다.
석 달 동안 공들여가지고 정성들여서 키운 수박인데 딱 보니까 큰 거 좋고 이런 것만 해 가니까 속이 엄청 상하고.
영양경찰서는 CCTV 영상 분석과 탐문 등 끈질긴 수사 끝에 피의자 2명을 특수절도 혐의로 각각 구속 송치했습니다.
한 달간 수사를 하면서 범인들이 남의 휴대폰 그리고 남의 차량을 사용을 하면서 그래 했는데 저희들이 탐문 수사 끝에 CCTV 분석을 재차 하면서 범인에 대한 실마리를 찾아가지고.
최근 4년간 경북에서 발생한 농산물 절도 범죄는 한 해 평균 47건. 하지만 피해액은 재작년 14억 원, 지난해 10억 원으로 매년 큰 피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동형 CCTV 설치와 순찰 활동을 강화하는 한편 마을에 의심되는 차량이 보이면 적극적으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